자, 전원 버튼 꾹 누르는 그 순간, 그쵸, 이 초만 누르시면은 바로 온 되면서 준비 끝났고요.
너무 간단해요, 사용 방법이. 어.
여기에 이 모드 버튼을 제가 한번 쭉쭉쭉 볼 텐데 총 네 개의 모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초음파와 고주파 모드, 그쵸?
동시조사.
그리고 삼 단계 갑니다. 자, 시작하고 있는 거요. 삼 단계로 간 상태에서 자, 보여드립니다. 어떻게 되는지 눈으로 보세요. 여러분 보세요. 어떻게 조사가 돼요? 지금 쭉쭉쭉쭉.
어머!
아니, 지금 점 생기는 거 보이세요?
조사가 정밀하게 한 도트 한 샷으로 지금 되고 있습니다.
그쵸? 와! 그쵸?
여러분의 탄력을 끌어올려줄 거고요.
네.
여러분 눈가, 입가, 턱 쪽의 각도를 개선시켜줍니다.
와! 지금 보시는 것처럼 one shot 그리고 one kill 이 느낌인 것 같아요.
그리고 저희는 사 점 오 밀리미터까지 깊숙하게 들어가잖아요.
와! 그쵸?
여러분 이렇게 아크릴로 뚫을 정도로 정확하고 깊숙하게 들어갑니다.
네.